And I like when you say I'm the one, you're so easy to love. You're easy to love. Yeah, you're so easy to love. And I like when you say I'm the one, you're so easy to love.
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2024년 첫 세일을 시작한 올리브영의 세일 추천템 top 5를 보여드릴게요.
I can
첫 번째 제품은 메이크프렘의 세이프 미 릴리프 모이스처 클렌징 밀크 기획 세트입니다. 저자극 보습 클렌징으로 올리브영 클렌징 밀크 부분 1위 한 제품이고요. 메인 성분이 콩 단백질인데 사용감이 너무 좋아요. light한 로션을 바르는 것 같은 산뜻하고 부드러운 밀크 텍스처로 롤링할 때 전혀 자극이 없고요. 세안 후에는 보습막이 생겨서 피부결을 매끈하게 정돈해주면서 당기지 않는 보습감을 남겨줍니다. 피부 자극 0.00의 무자극 약산성 클렌저로 미끌거리는 잔여감이나 눈시림도 없고 유해 성분 0개의 비건 제품이라 완전 만족하실 제품이에요. 제일 먼저 소개드린 이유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달바의 워터풀 톤업 선크림 핑크 플러스 핑크 50ml 2개의 듀오 기획 세트입니다. 올리브영 비건 톤업 선크림으로 유명한 달바는 프로폴리스의 6배가 넘는 뛰어난 항산화 성분인 화이트 트러플을 시그니처로 전국민을 달바보로 만들어버린 프리미엄 비건 브랜드인데요. 선크림은 사계절 내내 daily로 사용하는 기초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탄력 care에 도움을 주는 제품이 좋습니다. 자외선도 차단하면서 내 피부처럼 자연스러운 윤기를 머금게 해주는 질감이고요. 핑크빛 생기가 가득한 톤업부터 촉촉한 보습까지 가능합니다. 유분, 피지, 땀에도 쉽게 지워지지 않는 sweat proof 효과로 30시간 지속력을 자랑해요. 세 번째 추천템은 아이소이의 BR 블레미쉬 케어 업 세럼 더블 기획입니다. 일명 잡티 세럼이라고 불리는 안색 톤업 제품인데 민낯에 자신감이 있어지도록 안색을 맑혀주면서 유해 의심 성분은 단 한 가지도 사용하지 않은 자연유래 브랜드라 인기가 좋아요. 잡티 없는 유리알 피부를 만들어주는 잡티 4중 care 효과로 잡티, 톤, 결, 투명도까지 동시에 care를 해주는데요. 진정과 미백 효과가 탁월해서 흔적 세럼으로 입소문 났던 제품입니다. 여기까지 올리브영 에센스 부분 11년 판매 1위 제품 아이소이의 잡티 세럼이었고요. 네 번째 제품은 겐조의 플라워 바이 겐조 오 드 퍼퓸입니다. 겐조 향수하면 빼놓을 수 없는 여자 향수의 베스트셀러 플라워 바이 겐조인데요. floral 향수를 이렇게 포근하게 만드는 브랜드는 진짜 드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여자 향수 추천 리스트에 꼭 들어가 있는데 제가 powdery한 향을 참 좋아해서 정말 오랫동안 찐팬이거든요. 향기를 설명드리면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부드러운 파우더 향에 누가 맡아도 머리가 아프거나 어지럽지 않을 법한 달콤한 장미의 향을 더한 포근하고 굉장히 사랑스러운 향이에요. 전 세계에서 1초에 4개씩 판매된다는 글로벌 베스트셀러 여성 향수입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 제품은 에스쁘아의 노웨어 립스틱 바밍 글로우입니다. 이 제품은 립밤처럼 맑고 투명한 클린광이 특징인 립스틱인데요. 안 바른 듯 산뜻한 노웨어 텍스처라 끈적이지 않고 편안한 사용감의 glow입니다. 첫 발색 그대로 선명한 컬러가 오랜 시간 지속되는데요. 립밤처럼 가벼운 광막이 맑고 탱글탱글하게 반짝여요. 착색제가 없어도 수분이랑 만나면 컬러를 강력하게 잠그는 기능이 있어서 얼룩이 적고 지속력이 좋습니다. 이상 추천드린 올영세일 TOP5 제품들 참고하셔서 필요한 제품을 할인된 가격으로 알뜰하게 구매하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